함께하겠습니다. 한정한 창업 컨설턴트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습니까?
자, 이번엔 부업에 관한 책 사이드 프로젝트 100에서 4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리즈로 좀 연속으로 방송되었었나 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갑자기 해서
예.
이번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 겁니까?
첫 번째, 이탈리아 주방용품으로 돈을 버는 방랑가족. 두 번째, 신부가 파산하지 않는 결혼식이 더 아름답다. 세 번째, 재판매로 30만 달러 부수입을 올린 직장인. 네 번째, 야구 사인볼을 팔아 1만 달러를 버는 고등학생. 5번, 살아있는 귀뚜라미가 사업 아이템이 되다. 여섯 번째, 악력기 하나로 6만 달러를 벌어들이는 강력한 부업. 일곱 번째, 대학교재 되팔기로 6만 달러를 벌다. 끝으로는 리셀링 아이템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네. 자, 아무튼 4장 챕터죠.
네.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예.
어떻게 보면 장사의 가장 기본적인 <laughs> 이야기인데 좀 이제 특징적인 좀 아이템들을 오늘 소개해 주신 것 같군요.
그죠? 예. 예.
이 첫 번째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이탈리아 주방용품으로 돈을 버는 방랑가족.
예.
이 제목부터 궁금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자, 파이어족이라고 그러죠. 스페카렐리 부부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기 위해서 재산을 정리하고 1년간 안식 휴가를 다녀온 후 다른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지역의 구애를 받지 않는 사업을 찾다가 리셀링 시장에 주목을 했죠. 처음에는 자신들이 커피를 잘 알기 때문에 정수기 필터를 대량으로 구매해서 판매를 시도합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매출이 일정하지 않아서 다른 아이템을 찾게 되죠. 앞서 1년 동안 장기 안식년 동안 세계여행을 하던 부부는 이탈리아의 한 시장에서 인체에 무해하고 음식도 안 달라붙는 세라믹 프라이팬을 구매해서 미국으로 가져왔습니다. 그 프라이팬은 몇 달을 써도 이상이 없었고 당시 미국의 프라이팬은 유해한 화학 물질이 첨가된 제품이 장악하고 있었죠. 따라서 부부는 제조업체를 찾아서 실리콘 내열 손잡이를 추가해 1,500개를 제작해서 판매를 시작합니다.
네. 여행 중에 뭐 괜찮은 아이템을 발견한 거고요. 그 아이템을 이제 또 사업화를 한 거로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결과 좋았겠군요.
그렇습니다. 이게 크게 히트를 해서 아마존 주방용품 분야에서 가장 높은 순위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근데 추가 주문을 넣는 것이 미숙해서 재고 부족으로 고객들이 오랫동안 기다리게 하기도 했지만 첫 해에만 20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려 수입 대부분을 다시 사업에 투자하면서 4만 달러를 가족 여행을 위해 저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2년 차에도 1분기에 이미 매출 8만 5천 달러를 달성해 그의 재고 보유량도 늘리고 사이즈 3가지를 추가해 사업을 확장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직접 운영하는 전자상거래 사이트를 개설하고 아마존 이외에도 수입원을 확장해서 사업을 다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미국에서 후라이팬을 잘 못 만들었나요?
그러니까 미국이 제조업이 굉장히 지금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서 수입해서 파는 게 많습니다.
음. 네.
특히 중국에서 수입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중국제 제품이 굉장히 열악한 게 많죠.
네.
그래서 이제 제조업이 발달해 있는 분야 중에 이탈리아 걸 수입을 하게 된 거죠.
그런 식으로 보면은 미국의 소비재 시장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들 좀 많이 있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다음 이야기 좀 보도록 하죠. 신부가 파산하지 않은 결혼식이 더 아름답다.
예.
이게 좀 약간 신부와 파산.
예.
이거 서로 이제 대입이 안 되는 단어인데 좀 어떻게 좀 돼 있는 겁니까?
아, 예. 자, 스드메는 들어보셨죠?
뭡니까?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예, 신부들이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분야가 이 세 가지예요.
여성들은 알겠습니다만, 예, 저는 좀 낯설군요.
그러시구나.
스드메. 예.
이 세 가지 때문에 신부의 결혼식 비용이 부담스러운 게 미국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네.
이 이야기의 주인공 브리테니 핑클은 12살 때부터 새언니의 결혼 준비를 도왔던 것이 이후 사업의 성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네.
대학에서 섬유학을 전공한 그녀는 파트타임으로 웨딩드레스를 디자인하며 웨딩 관련 사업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언니의 결혼으로 웨딩드레스를 구하게 되면서 충격을 받게 되는데 웨딩드레스가 비싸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근데 둘째치고 베일이나 머리 장식 등 액세서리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생각난 아이디어가 신부들에게 고급 액세서리를 대여해주는 사업을 하는 것이죠. 이름이 Happily Ever Borrowed, 우리말로 해석하자면 영원한 행복 대여점이라고 하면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뭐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비슷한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사실 드레스 대여라든지 뭐 좀 비슷한 그 아이템들은 계속해서 영업을 하지 않습니까? 뭐 좀 그렇게 새로운 것 같지는 않기도 한데 좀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까?
맞습니다. 예. 자, 일단 자신이 관련 업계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관련 물품을 구할 수 있어서 그러니까 자신이 직접 디자인했기 때문에 신부들에게 적합한 액세서리를 디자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었습니다. 창업 비용이 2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500명 이상의 신부들이 사용을 했고 수입은 수만 달러를 넘어서게 됩니다. 일단 매출의 방식을 보면 티아라를 비롯해서 각종 액세서리를 당일날 착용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소매 가격의 20% 정도를 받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액세서리가 아닌 세 가지 이상의 액세서리를 우편으로 받아서 착용을 해보고 그 중에서 선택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다른 액세서리를 빌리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50달러를 받았다고 합니다. 우편으로 사업을 하다 보니 배송의 문제가 되었을 경우 심각한 사태가 될 수 있어서 우편 관리에 심혈을 기울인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정말 아주 새로운 사업 아이템은 아니에요.
예,
하지만 그것을 추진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그 과정, 프로세스, 그 어떤 기본의 어떤 중요성을 또 많이들 강조하고 있는 것 같군요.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재판매로 30만 달러 부수입을 올린 직장인. 이건 또 어떤 내용이죠?
뭐 직장인이니까 아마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이거 진짜로 황당한 이야기인데요.
아, 그런가요? 예.
르네 델가도라고 하는 직장이 어느 날인가 갑자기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생각이 났다면서 dropshipping 이야기를 합니다.
Dropshipping.
예, dropshipping이란 무재고 무배송 시스템으로 내가 판매만 하면 제조업체나 도매업체가 바로 배달을 해주는 겁니다. 이걸 좋은 사업이라고 이야기를 한데 내가 물건이 없어서 팔 수 있고 팔고 나서도 서비스를 해줄 필요가 없어서 좋다고 생각을 한 거죠.
뭐, 그게 좀 연상되는 게 봉이 김선달이 좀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laughs> 그죠?
예.
없어도 파는 거예요.
예.
근데 자잘한 걸 많이 팔아야 돈도 안 되고, 자, 그럴 것 같아서 바운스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어떤 거냐 하면 그 애들이 뛰어노는 큰 비닐로 만든 그 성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걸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bouncehouse.com이라는 웹사이트를 만들어 판매를 시작해서 연말이 되기 전에 한 해에 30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아이디어는 많은데, 그래서 좀 성공하기까지 또 이제 우여곡절이 있었군요.
예. 예. 그렇죠. 예.
또 야구 사인볼을 팔아서 1만 달러를 버는 고등학생이라는 제목인데, 이거 좀 약간 짐작이 가기도 하고요.
예. 아, 가죠.
예, 소개해 주시죠.
예. 자, 유명 야구 선수의 사인볼이 고가에 팔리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팀 하렌이라는 고등학생은 이런 사인볼 시장에 전혀 다른 아이디어를 가지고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는 마이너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에게 비교적 쉽게 사인을 수집하고 저렴한 가격에 굿즈를 구매해 놓으면 훗날 메이저에 진출하게 된 후 프리미엄을 얹어 판매할 수 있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네.
자, 가치 투자를 한 거죠. 그러니까 팀은 워낙에 야구의 골수 팬이다 보니 자신의 비싼 취미를 유지하기 위해서 볼티모어 그래프라는 회사를 창립합니다. 사업 방식은 이렇습니다. 메이저리그에 개막하는 야구공을 한 개당 12달러의 가격으로 대량으로 구매한 후 경기 때마다 선수들에게 사인을 받아 오토그래프 10이라는 페이스북 메신저에 직접 판매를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업 수완이 없는 수집가들에게서 유명한 선수들의 사인볼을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해당 선수가 뛰어난 활약을 펼칠 때 비싼 가격으로 파는 것이죠.
네. 소위 이야기는 정말 가치 투자를 한 것인데, 이게 뭐 매출이 또 성공을 했나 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지금까지 그가 예측한 선수들이 상한가를 기록해서 몇 달 동안 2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상품 구매 비용과 배송료를 빼고 나니 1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고 하네요. 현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구 선수에게서 독점 기념품 사업을 따내는 것입니다. 유명한 마이너리그 선수와 계약을 하는데 최소 5천 달러에서 5만 달러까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약을 통해서 1년에 최대 2,000개의 사인 굿즈를 생산하는 거죠. 새로운 계획을 통해서 매출을 증대하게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스포츠 매니아들에게 좀 인상적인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자, 마지막 사례를 보죠. 대학 교재 되팔기로 6만 달러를 벌다. 뭐 교재 좀 비싸죠?
예.
대학 교재 같은 경우.
아우, 엄청 비싸요, 진짜.
예. 이걸 뭐 중고책으로 판다는 겁니까? 뭐 어떤 거죠?
그렇죠. 중고책으로 파는 건데 대학을 다니는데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미국은 특히 비싸요. 비싼 등록금뿐만 아니라 교재 역시 일반 책보다 훨씬 더 비싸요. 그래서 시작한 사업인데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 마커스 쿠시는 가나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이민자였습니다. 대학에서 IT 기술자로 일하고 있었지만 결혼을 해서 아이까지 있어서 생활비의 등록금 책값으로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돈을 벌기 위해 플립 비즈니스, 중고 상품을 단기간에 차익을 거두고자 하는 사업 방식을 알게 되고 아이템을 선정하던 중 대학 교재를 선정하게 됩니다. 자기가 대학 교재를 사려고 보니까 너무 비싸니까 대학 교재로 선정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창업 자금 20달러로 책을 구매해서 곧장 70달러에 되팔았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첫 해에는 2만 달러, 그 다음에는 7만 달러까지 매출을 기록합니다. 대부분의 대학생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책에 대해서 정확한 가치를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사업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지금은 이 사업을 접고 IT 기술자로서 취업을 해서 전혀 다른 사업을 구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 살펴보죠. 리셀링 아이템을 찾는 방법이라는 것인데, 리셀링, 뭐 재판매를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예, 이 부분 정리하면서 오늘 또 마무리 짓도록 할까요?
자, 어떤 대단한 물건을 찾으시는 게 아니라 우선 자신이 갖고 있는 물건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다락방에 쌓아둔 만화책이나 옷장 깊숙이 묻혀있는 오래된 옷들을 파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중고 물건을 쇼핑하는 것이죠. 창고 세일이나 벼룩시장을 둘러보고 관심이 가는 물건이 있다면 핸드폰으로 꼼꼼하게 평균 판매가를 검색하는 겁니다. 그 결과 구매 가격보다 비싸게 팔 가능성이 있는 물건을 구매해서 판매를 하는 거죠.
네.
세 번째로 이걸 사업적으로 확장하고 싶다면 전문적으로 카메라 장비나 고급 의류처럼 고가의 상품으로 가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요즘 그 물건 되팔기 하는 지금 특정 사이트를 좀 설명하기 그렇고, 이제 야채 이런 게, <laughs> 채소인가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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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소죠. 예.
연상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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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거기서도 그거를 우리 동네에선 싼데 이게 메이저 시장에는 안 나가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서 싸게 사서 메이저 시장에 내놓는 건데 먼저 가격을 알아보고 우리 동네에서 사는 거죠.
그것도 이제 하나의 사업 아이템으로 지금 확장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비슷한 개념으로 또 많이 또 고민을 해보면은 좀 뜻밖의 사업 아이템을 발굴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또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것도 재능이 필요해서 해봐야 돼요, 자기가. 안 해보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제가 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laughs>
<laughs> 예. 근데 저는 그냥 그 야채 이름의 사이트에 가끔가다 집에 <laughs> 물건 있으면 좀 내놓는 정도로 좀 만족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한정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